여보세요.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시청자님 오늘 어떤 부동산 함께 좀 고민해 볼까요?
네, 저기, 미사 강변도시 골든 센트로 삼십사 평 아파트 소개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 음.
근데,
말씀 주세요.
예, 예.
네. 여기 지금 살고 계시는 거예요?
뭐, 아니요, 지금 이제 전세를 주고 있어요.
그러면 다른 곳에서는 어떻게 거주하세요?
아, 다른, 저기, 전세를 살고 있습니다.
아, 그럼 주택은 이거 하나인 상황이신 거예요?
예, 예.
알겠습니다. 어, 미사 강변 신도시에 위치한 골든 센트로 아파트 삼십사 평형. 어, 전세 주고 계시니까 그러니까 갭 투자를 조금 하신 거네요.
예.
투자 목적으로 조금 더 가져가도 괜찮을지 한번 이사님께 여쭤볼게요. 인사 나눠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시청자님.
예, 예, 반갑습니다.
네, 지금 보유하고 계신 게 미사 강변 신도시의 골든센트로, 그죠?
예, 예.
네네네. 골든센트로 갖고 계신데 이거를 지금 어, 보유하느냐 아니면 매도하느냐, 혹시 이게 궁금하셔서 그러신 거죠?
예, 향후 전망이 궁금하고요.
향후 전망.
예.
그 제가 좀 간단하게 좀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예, 예.
일단 지금 그 사장님께서 가지고 계신 이 아파트는요, 상당히 좋은 아파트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제가 봤었을 때는 어, 매도하시는 것보다는 앞으로도 향후 계속 보유하시는 게 좀 맞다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이제 그 이유를 제가 간단하게 좀 설명을 해드리면, 일단은 그 미사 신도시, 미사 강변 신도시가 있죠.
예. 예. 네.
그 강변 신도시 같은 경우에 우리가 신도시라고 말할 수 있는 것들은 대부분들이 어, 제가 뭐 인구 유입이 돼야 된다, 신도시는.
네.
그리고 두 번째가 이제 교통, 입지가 좋아야 된다.
네.
그리고 세 번째 이제 직주근접, 양질의 일자리가 있어야 된다.
네.
저는 이렇게 많이들 설명을 해드리고 있거든요. 근데 강변 신도시 같은 경우 아시다시피 현재 많은 인구들이 들어와서 살고 있잖아요. 그죠?
네.
그 뭐 미분양이 났다던가 아니면 미입주 세대가 있어가지고 뭐 비어있는 집 있고 이런 상황들은 없고 지금도 계속 금액이 상승하고 있잖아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어 실질적으로 신도시가 어 해야 될 일은 다 하고 있는 중이에요.
네.
또 거기에 맞춰서 두 번째 교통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이제 어 다음 달, 다다음 달 정도쯤 되면 오 호선 같은 경우가 사장님네 집 근처로 들어가잖아요. 오 호선.
예, 유월 이십칠일 날 개통이에요.
네네네. 이제 곧 교-, 어, 개통이 될 예정을 잡혀져 있고, 그 다음에 또 하나 호재가 뭐냐면 구 호선 보훈, 저 중앙보훈 같은 경우, 어, 보훈병원에서 구 호선 같은 경우가 현재 강일 앞에까지는 확정이 됐고요.
네.
앞으로 미사로 들어온다고 지금 어, 지금 개발 계획을 잡고 있는 중이잖아요.
네네.
그래서 만약에 어, 골드라인인 구 호선 같은 경우가 미사 신도시로 들어왔었을 경우에는 한 번 더 호재가 있을 수 있는 교통의 호재, 거기에 맞춰서 집값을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재료가 되는 거거든요.
네. 네.
그리고 제가 마, 마지막으로 말이죠. 직주 근접할 수 있는 부분들 보시게 되면은 고덕 비즈밸리라고 있죠.
네. 네네.
그 다음에 어, 그 밑으로 내려가면 상일 아이씨 근처에 보게 되면 어, 일반 산업단지와 첨단 산업단지가 있어요.
네.
지금 현재에도 일반 산업단지에는 우리나라의 뭐 가장 큰 회사라고 할 수 있는 삼성 같은 경우가 지금 삼성 엔지니어링이 들어와 있고요.
네네.
삼성물산의 건설 파트에 있는 직원들이 이쪽에 지금 상주하면서 일을 하고 있어요. 근데 그게 어, 고덕 비즈밸리, 그다음에 일반 산업단지, 첨단 산업단지가 어, 전부 다 어, 진행하게 되면 약 한 칠만 명 정도 되는 고용인구가 생긴단 말이에요.
네. 네.
그러면 그 사람들이 이 주변 일대에 있는 직주 근접할 수 있는 곳으로 자기네들 이주를 해야 되는데 이 주변 일대는 아시다시피 상일동 같은 경우 금액이 상당히 많이 비싸잖아요.
네. 네네.
삼십 평 같은 경우에 지금 한 십오억 정도씩 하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 일자리 있는 사람들이 직주 근접할 수 있는 중에서 가장 깔끔하고 새 집에 저렴한 아파트, 좀 가격대가 좀 낮다고 생각하는 아파트가 바로 미사 강변에 있는 아파트들이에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가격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있는 아파트, 또 충분한 그 재료들이 많은 아파트이기 때문에 저는 미사 강변의 아파트 있는 것 같은 경우에는 그냥 보유하고 계셔도 상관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네.
이걸로 그냥 정리를 해드릴까요?
네, 그런데요, 한 가지 여쭤볼게요.
네네. 네네.
제가 십오 년 일월에, 어, 십, 십사 년 십이월에 입주를 했거든요.
십사 년이요. 네.
예, 근데 그 비과세는 어떻게 되는 건지.
아, 이건 지금 세금 없으세요. 어차피 오랫동안 보유하고 계셨기 때문에 세금은 없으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근데 제가 저 진천군에요.
네.
진천군의 그 지역 조합에 가입을 해가지고요.
음.
금년 십이월에 입주거든요.
네네.
그러면 일 가구 이 주택, 이 주택이 됩니까?
네, 일 가구 이 주택이 되는 거거든요. 그렇게 되면 진천 같은 경우에는 현재 지역주택조합이잖아요.
네. 예.
근데 혹시 그거 들어가 사실 계획을 갖고 계신 건가요?
아니요.
아, 그런 거 아니시라고 하면요. 제가 봤을 땐 지역주택조합은 매도를 먼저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예. 예.
그렇게 정리를 해드릴게요.
네, 알겠습니다.
네.